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유월 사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동굴 속에서 수행하고 있는 도인의 모습입니다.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기 위한 절제, 인내, 참을성이 필요한 때입니다. 상황이 더디게 흘러갈 수 있으나 이것 또한 과정이라 여기고 자중을 해야 합니다. 연애운, 사랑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힘든 일이 생긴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짝꿍에게 기대보세요. 혼자 해결하지 못할 문제를 함께라면 해결할 수 있답니다. 금전운, 누군가를 도와줄 때는 당장은 손해인 듯 하지만 다른 부분에서 분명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귀인의 도움을 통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소띠분, 처음에는 많이 곤란합니다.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룰 것입니다. 연애운, 그동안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사랑의 싹이 움트는 시기입니다. 상대에게 내 마음을 표현한다면 행복한 보답이 돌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뜻은 좋으나 아직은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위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묵묵히 노력한다면 원하는 꿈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사람들에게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오해가 풀리고 서로 더 가까워집니다. 어둠이 걷히고 밝은 해가 떠오르는 때이니 즐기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얼었던 눈이 점차 녹고 새싹이 돋으려고 합니다. 시작하고 도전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밝은 봄날의 에너지를 받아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보세요. 금전운, 금방 될 듯 하지만 원하는 결실을 맺기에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처음에는 손해보는 듯 해도 곧 좋은 일로 바뀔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토끼띠분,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 도와 순조롭게 해결될 것입니다. 이루고자 하는 뜻만 접지 않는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연애운, 첫 스타트가 부실했습니다. 잡념과 후회만 가득해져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내 생각은 내려놓고 상대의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금전운, 캄캄했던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밝은 빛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진심이 통하고 내 뜻을 알아주는 귀인이 나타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용띠분, 초반에는 어려움이 계속 이어집니다. 좌절하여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굴하지 않고 끝까지 해낸다면 결국엔 모든 일이 좋게 해결될 것입니다. 연애운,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때입니다. 금전운, 주변의 방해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단단한 신뢰가 무너지지 않도록 집중 또 집중을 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뱀띠분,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습니다. 때가 되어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뿌듯하고 보람찬 결실을 얻는 매우 길한 때입니다. 연애운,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은 선물을 먼저 준비해 보세요. 지쳐있던 짝꿍의 마음을 한 번에 달랠 수 있는 좋은 해결책입니다. 깜짝 놀라도록 비밀리에 준비하세요. 금전운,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재치 넘치는 대처로 오히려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린다면 살아 돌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말띠분, 공적인 만남일 경우엔 명예를 얻어 이로우나 사적일 경우에는 구설, 다툼 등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신중한 판단으로 나아가는 길을 정해보세요. 연애운, 과감하고 명쾌한 결단, 결정이 필요합니다. 더욱 강건하고 단호한 소신을 보여줘야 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의논을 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부터 해야 합니다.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미리 예방하고 대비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양띠분, 해결책은 미리 알고 있지만 주변 상황으로 인해 쉽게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위태로운 상황이 계속되지만 조심하는 마음으로 근신한다면 큰 탈 없이 무마될 것입니다. 연애운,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찾아와 행복합니다. 예상보다 일찍 아침 해가 떴습니다. 가슴 설레는 로맨스 드라마가 시작될 수 있는 때입니다.
금전운, 한 우물을 꾸준히 파는 모습입니다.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면 원하던 샘물이 나옵니다. 우물을 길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준다면 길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목표를 정해 끝까지 마무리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휴식하는 마음으로 지내야 할 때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일을 하기보다는 하고 있던 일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노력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잠시 자중하지만 분명 좋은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마음이 흩어지고 산만합니다. 부정적인 잡념으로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명상과 수행을 통해 마음을 다잡고 눈앞에 있는 사랑을 소중하게 지켜가세요. 금전운, 하던 일을 계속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소한 성과가 있습니다. 대체로 평온한 상황이니 욕심을 갖고 무리하게 하는 일은 삼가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닭띠분, 착실히 노력한 만큼 성과가 드러납니다. 횡재를 바라다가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노력을 쌓아서 결실을 맺어보세요. 흘린 땀방울이 헛되지 않습니다. 연애운, 사랑은 한쪽의 희생만으로 유지할 수 없습니다. 작은 문제에도 금방 무너질 수 있습니다. 견고한 사랑을 원한다면 서로 노력도 노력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낡은 것에서 벗어나 새롭게 시작합니다. 분주하게 노력하는 모습에 하늘도 감동하여 명예와 재물을 보낼 것입니다. 겸손함을 잃지 않는다면 더욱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 구설, 시비 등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일이 풀리는 듯 하지만 오히려 더 악화될 가능성도 보입니다. 감정 소비는 좋지 않습니다. 참는 사람이 승리할 것입니다. 연애운, 위기일수록 긍정적으로 소통한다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어려움은 있으나 서로의 화합으로 금방 해결할 수 있답니다. 금전운, 가능성은 있으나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드러난 성과는 없습니다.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그러나 잠재력을 믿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결국은 생각하는 꿈을 실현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 사람들과의 교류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늘리는 편이 이롭습니다. 그동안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앞으로 나아갈 길을 생각해 보세요. 혼자지만 오히려 든든함이 들 것입니다.
연애운, 가는 길에 고난과 역경이 보입니다. 몇 번이고 포기할까 좌절도 하지만 꿋꿋이 노력한다면 결국엔 사랑을 보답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떠올리며 오늘도 축복을 보내주세요. 금전운, 상황이 좋게 풀리는 듯 하지만 스스로의 자만과 경솔로 인해 일이 엉켜버립니다. 다른 이들을 탓하기보다는 본인의 행동을 성찰하고 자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